여기는 강원도 정선입니다. 오늘은 민둥산에 왔습니다. 이곳은 증산초등학교 주차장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민둥산을 현위치 그 증산초등학교 앞에서 민둥산 쪽으로 올라가면서 시루봉, 그 다음에 극경사 코스, 여기 민둥산 정상을 갔다가 망경사 코스로 해서 시루봉, 현위치로 다시 원점 회귀하는 그 코스로 다녀오겠습니다. 주차장에서 길 건너편을 보면 바로 앞에 민둥산 그 들머리가 보입니다. 민둥산 들머리입니다. 들머리 왼쪽에는 그 청룡사라고 하는 작은 사찰이 있습니다. 하늘도 아주 깨끗하게 맑고 바람도 약간 선선하게 불고 등산하기에 아주 딱 좋은 날씨입니다. 초반에 완전 오르막 산길입니다. 오르막이 만만치 않네. 민둥산은 강원도 정선에 있는 산이고요. 그 한국의 산하선정 100대 명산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5대 억새 군락지 중에 한 곳인데요. 제가 약 2년 전에도 여기 민둥산에 왔었고 그때도 이제 억새를 봤는데 억새가 너무 좋아서 오늘도 또 억새를 보러 왔습니다. 아, 여기 낙엽진 계단길이 아주 가팔라서 숨이 많이 찹니다. 경사진 산길을 계속 올라오니까 땀이 많이 나서 그 겉옷을 이제 벗었습니다. 아, 시원하다. 진작 벗을걸. 여기 민둥산은 산 7부 능선까지는 이렇게 나무나 잡목들이 많이 우거져 있는데 그 7부 능선 이후부터는 나무들이 아예 없고 이렇게 억새밭만 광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 산 정상에 억새가 그렇게 많은 이유가 이 동네 마을 사람들이 이 산에서 이제 산나무를 채취하기 위해서 매년 한 번씩 산 정상에 그 불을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들이 다 타고 그 탄 그 자리에 이제 억새가 그렇게 많이 자라게 되었다고 합니다. 낙엽 떨어진 산길이 조금은 황량하기도 한데 이렇게 또 떨어진 낙엽 밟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느낌도 참 좋습니다. 여기는 솔가지가 떨어져서 산길이 폭신폭신하네.
시원스럽게 뻗은 나무 숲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여기 쉼터구나. 증산초등학교에서 1.3km 올라왔고요. 민둥산까지 1.3km 남았습니다. 여기가 쉼터가 있는 곳인데 지금 쉼터는 문을 닫았습니다. 쉼터 아래쪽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간간히 등산하는 사람이 보입니다. 벌써 올라갔다 내려오는구나. 안녕하세요. 새소리, 바람소리만 들리는 산길입니다. 앞쪽에 울타리가 보이는 것을 보니까 이제 거의 다 올라온 듯 싶습니다. 전망대구나. 와, 좋다. 앞쪽으로 그 마을이 보입니다. 와, 산그림에도 멋있고 하늘의 구름도 멋있고, 아, 좋다. 전망대에 오니까 이제 억새가 보입니다. 증산초등학교에서 2km 올라왔고요. 민둥산까지는 0.6km 남았습니다. 와, 예쁘다. 와, 억새길 예쁘다. 와, 멋있다.
민둥산 해발 1119m 민둥산 정상입니다. 정상석 옆에는 이렇게 작은 돌탑이 있습니다. 정상석 뒤에 이렇게 작은 정상석도 있습니다. 여가 민둥산. 정선아 보고 싶다. 정상에서 저기 뒤편을 보면 저렇게 움푹 꺼진 그 웅덩이가 보이는데요. 저 지형을 돌리네 지형, 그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합니다. 저 구덩이는 석회암 지역의 산이 그 빗물이나 지하수 때문에 그 녹아서 그 내려앉아서 저런 구덩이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제 그 정상을 둘러보고 다시 산 밑으로 내려갑니다. 민둥산에서 멀리 멀어졌는데요. 양 옆으로 난 억새가 아주 정말 멋집니다. 민둥산에 올라올 때는 이 가파른 길로 올라왔고, 내려갈 때는 이 완만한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증산초등학교 2.7km. 이제 멀리 증산초등학교 주차장이 보이는 곳까지 내려왔습니다. 오늘 약 3시간 10분 정도의 산행이었고요. 지금 억새꽃이 활짝 필 시기가 조금 지나서 왔기 때문에 아주 풍성한 억새는 보지 못했지만 바람에 일렁이는 은빛 억새, 아주 아름다운 억새를 봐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아주 즐거운 하루입니다.